안녕하세요, 수롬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자 다섯 명이 된 기념으로 한번 철아따 다섯 개를 해볼게요. 그럼 고고! 일단은 요게 어떤 건지는 까먹었는데요. 좀 많이 녹았어요. 액괴처럼 막 녹았는데 이거 진짜 엄청 좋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게 뭐였지? 녹차였나? 뭐였죠? 음, 진짜 느낌이 녹았어요. 일부러 지금 천천히 하고 있는 건데요. 느낌이 이상해요. 이렇게 한번 펴보도록 하죠. 쇽쇽. 음? 요런 거고요. 이쪽에 넣고 다음으로는 요거 빨간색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뭐였지? 딸기 바나나, 딸기 바나나였나? 그거 같아요. 좀 제가 그때 완전 토핑 굳어가지고 좀 안 좋았잖아요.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laughs> 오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을 못할까요? 초점이 안 맞춰지네. 이렇게 봅시다. 여기 있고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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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짜잔. 얘랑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일단 섞지 말고 이렇게 있고, 제가 손으로도 잘 만지고 놓았던 건데 이 손에 묻어요. 이제 많이, 그쵸? 어, 손! 다 이렇게 얘도 넣어주었고요. 다음으로 으, 이번에 한번 손으로 해, 빼봤는데 으, 이건 제가 철아따 처음 하기 직전에 제가 연습했던 건데 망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어떻게 철아따 보이, 어떻게 철아따 해드리지 하는 생각이 아직도 새록새록 납니다. 으. 다음으로는 요건데 좀 아이스크림 같죠? 얘는 여기도 가지고 왜 이렇게 말이 없어졌지? 이건 녹차 같은 것 같은데 아이고, 얼굴이 비치네요. 네, 넣고 이번에는 요즘에 최근에 만들었던 이런 건데요. 아까 손에 묻었던 것들도 요걸로 이렇게 닦아주면 다 얘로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우 좋아했던 그런 철아따입니다. 손에도 전혀 안 묻고, 으, 묻었네요? 안 묻었는데? 그럼 얘도 투척! 한번 섞어보도록 합시다. 유후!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죠 요즘에? 왜 이렇게? 으, 와! 제가 이제까지 했던 것 중에 <laughs> 매우 힘든 철아따인 것 같습니다. 너무 손이 아픕니다. 와! 와! 진짜 엄청 팔이 무지막지하게 아픕니다. 보통 철아따 오래 하신 분이 이런 거 하실 텐데 그러면 저보다 엄청 더 많으실 거 아니에요? 와, 진짜 존경합니다. 매우. 와, 계속 색깔이 이상해지고 있어요. 물 거의 다 섞어갑니다. 근데 뭔 똥색이. 아, 이제 펴보도록 할까요? 잘 아직 다 안 섞이긴 했는데 일단 펴보도록 하죠. 헛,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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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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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으, 너무 색깔이 이상합니다. 징그러워요. 매우. 잘라보겠습니다. 와, 거대서 잘 안 잘려. 봐보세요. 잘 안 잘려요. 완전. 이렇게 해보고 롤! 어, 보세요. 이게 정작 철았다의 롤인가요? 짜잔, 짜잔. 엄청 대왕대왕이에요. 짜잔. 우와.